안녕하세요. 꼬부기고니 꼬구입니다. 이 주 전 제가 파샤의 정원 후반부에 나오는 발로네 열네 번을 성공하기 위해서 일 년 동안 얼마나 연습을 해왔었는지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거예요. 틈만 나면 이렇게 발로네 연습을 해왔습니다. 그런 저에게 너무 가혹한 일들이 막 일어나게 됩니다. 제가 발로네 연습을 하면서 왼쪽 발, 어, 발로네를 할 때 지탱해주는 발에 부골염이 생겼어요. 이 부골염이라는 게 없어도 되는 뼈가 무리한 운동으로 생겼고 그 뼈가 운동할 때마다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병이라는데요. 그래서 왼발로만 지탱하는 동작들을 많이 하면 아팠어요. 사실 좀 부끄러웠어요. 잘 하지도 못하는데 아프기나 하고 왠지 제대로 못해서 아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뭐 어쨌든 부골염은 참고 달래가면서 할만했어요. 그런데 정말 불쌍하게도 삼월 첫 주 공연이 한 달도 남지 않은 시기에 학원에서 레슨을 받다가 발목을 삐어버리고 맙니다. 그 발로네 구간에서요. 얼마나 심했냐면 제 귀에 빡 소리가 들릴 정도였고 바로 붓기 시작하더라고요. 다음날 병원에 갔더니 새끼발가락 쪽부터 무릎 아래쪽까지 인대가 늘어났다고 발레는 한 달 정도 쉬라는 거예요. 공연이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일주일만 쉬기로 하고 물리치료, 침 맞기, 파라핀 이 세 개를 매일 했어요. 그리고 먹는 것도 사실 제대로 이렇게 잘 챙겨 먹는 스타일이 아닌데 골고루 잘 챙겨 먹으려고 했고요. 진짜 공연 잘하고 싶었어요. 일 년을 준비했으니까요. 과연 내 발이 잘 낫고 있을까? 토슈즈는 신을 수 있을까? 무대는 설 수 있을까? 발레를 못 나가는 일주일간 진짜 피가 마르게 걱정하고 염려를 해가면서 지내다가 열흘 정도 후부터 다시 토슈즈를 신습니다. 아팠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또 다시 한번 발목이 꺾일까봐 겁이 났죠. 한 번만 더 꺾이면 그때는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무대를 서기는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니까. 그래도 연습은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약 먹고 테이핑 해가면서 진짜 이를 악물고 했어요. 공연 연습은 해야지, 발은 아프지, 걱정되고 겁나지. 이제 그때부터 제 컨디션이 난조를 보이기 시작합니다. 왼쪽 귀가 들리지 않아서 이비인후과에도 갔었고요. 공연 일주일 전에는 부정맥으로 응급실까지 다녀오게 됐어요.
제 몸 상태를 아는지 모르는지 시간은 야속하게 흘러서 결국 공연 당일이 됐죠. 공연 한 네 시간 전에 리허설을 했어요. 그런데 처음으로 만나본 그 공연장 바닥이 학원 바닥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. 완전 생고무도 그런 생고무가 없을 정도로 빡빡했어요. 발로네를 하려면 이 지지하는 발이 바닥을 이렇게 밀어서 딱 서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밀어서. 그런데 어, 너무 바닥이 딱딱해, 빡빡해가지고 이 밀리지가 않는 거예요. 저를 포함한 모든 공연자가 다 멘붕이었죠. 저는 무대 초보라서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였어요. 그래도 할 수 있다. 정신을 다잡으면서 리허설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결국 발로네에서 저는 또 한 번 발목이 꺾이고 말아요. 리허설 영상을 보실게요. 제 분장이 미완성 상태라서 여러분 놀라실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인지하시고 고고! 바닥이 안 밀리니까 목, 어깨, 팔까지 다 힘이 엄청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도 어찌어찌 힘을 내서 버티다가 결국 네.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정말 짜증이 나고 이 상황이 야속해서 눈물이 났어요. 어떻게 해야 하나 눈앞이 깜깜했고요. 다시 보시면 발등이 끝까지 밀기 어려우니까 어찌어찌 버티다가 결국 내려오면서 힘이 풀려서 바깥쪽으로 꺾여버린 거예요. 공연은 이제 세 시간도 안 남았고 발은 정말 많이 아팠어요. 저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. 일 번. 발도 아프고 관객들에게 좀 더 안정적이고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토슈즈가 아닌 천슈즈를 신고 무대에 선다. 이 번. 그래도 일 년을 연습했는데 포기할 수는 없다. 실수를 하더라도 나 스스로에게 후회가 남지 않게 토슈즈를 신고 강행을 했다. 과연 꼬부기 고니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정답은 이 번. 결국 수십 번 고민을 하다가 토슈즈를 신었습니다. 음, 무대는 성공적이었을까요? 그럴 리가 없죠. 그날 저녁에 먹어야 하는 약까지 다 먹고 추가로 처방받았었던 강력 진통제까지도 먹었는데 발은 계속 아팠어요. 그래도 나는 할 수 있다, 아프지 않다, 겁나지 않는다 하면서 정신 무장을 하려고 했고요. 그래도 결국 발로네 하기 직전이 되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. 딱 발로네 하기 전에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 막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. 아빠 말씀에 따르면 관객석에서도 제가 긴장한 표정이 역력하게 보였다고 하더라고요. 영상을 보면서 얘기하는 게 낫겠네요.
발이 아프니까 표정과 port de bras에 더 신경 쓰려고 노력했어요. 영상에서는 안 보이지만요. 어, 고칠 점이 많이 보이지만 오늘은 말하지 않겠습니다. 제 모든 상태를 아는 지인들이 정말 많이 떨렸다고 해요. 저도 너무 떨렸어요. 이제 곧 발로네가 시작이 될 겁니다. 처음 발로네 몇 번 하다가 바닥이 안 밀려서 어떻게든 서보려고 지금 막 제가 팔을 파닥파닥 거리고 있어요. 결국 발로네는 토슈즈를 up하지 못하고 다운한 상태로 마무리를 하게 됐어요. 어, 연습 때 제일 어려웠던 인사는 그래도 잘 마무리를 했네요. 이 영상을 제 스스로가 보기까지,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기까지 엄청 큰 용기가 필요했어요. 혹시 흉보거나 비난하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? 실패도 <laughs> 이런 실패가 없을 정도로 정말 바보 같은 무대를 만들어 놓고 저는 한 이 주간 많은 생각들을 했습니다. 과연 토슈즈를 신었던 제 선택이 잘한 선택이었을까부터 해서 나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레를 해야 할까, 이런 고민들은 물론 제 모습이 너무 부끄럽고 싫기도 하다가 그래도 처음 해본 솔로 작품인데 토슈즈까지 신고 무대에 올라갔다는 것을 그냥 스스로 잘했다라고 격려하기도 했다가 무슨 지킬 앤 하이드를 보는 것 같았어요. 영상 속 제 모습이 안쓰럽고 처량하고 우습기도 하고 불쌍했어요. 속상해서 운 적도 많았고요. 아직도 사실은 완전히 괜찮아지지는 않았어요. 그래도 주변에서 힘이 되는 말들, 응원의 말들을 많이 해주셔서 점차 마음이 아물어가는 중입니다. 꼬부기니까 느리더라도 또, 음, 열심히 나아가야 되겠죠. 어, 오늘 마무리는 제 발목이 꺾이기 전 이월 말 가장 좋은 컨디션, 가장 좋은 상태의 파샤의 정원 영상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래, 이렇게 차분하게 하라고.